지금 보시는 모델은 740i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모델이고요. M 스포츠도 있고 시승차도 나와가지고 이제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. 진짜 S클래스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7 시리즈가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. S클래스랑 틀린 이런 좀 비주얼적인 것도 되게 또 위압감도 있고 무게감도 있고, 지금 7 시리즈도 740i 디자인 퓨어랑 M 스포츠랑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투톤 같은 경우에도 바로 가능하고 기본 금액은 1억 7,800 정도 하는데 여기서 투톤 컬러가 적용이 되면은 한 3천만 원 정도 금액이 올라가서 2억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i7도 있고 i7도 M 스포츠랑 DP 두 가지로 나오고 투톤도 있고요. 전기차를 원하시면 i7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i7이나 뭐 740i나 뭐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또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것도 바로 뺄 수 있으니까 S클래스보다는 요 7 시리즈로 구매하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. 아무래도 S클래스랑 비교 안 됩니다. 비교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 잘 나와서 7 시리즈도 지금 또 출고 많이 되고 있고요. 연락 주시면 또 빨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